어릴 때 너의 행동 꼭 너에게로 돌려줄 거야. 넌 내가 바보인 줄만 알았지. 아니야, 난 맞서 싸울 용기가 있어. 이 모습 꼭 보여줄게. 우와! 안녕하십니까? 그래, 니들 이름이 뭐니? 저는 깨기이고
전 놀이에요.
오케이, 체크 완료. 여기 앉으렴. 선생님, 저랑 얘기 좀.
쟤네들 집안에 돈은 없고 밥도 제대로 못 먹는다고 듣긴 들었는데 심하네요.
그러게 말이야. 아무리 돈이 없어도 길에서 뭐 다른 것도 막 주웠으나? 아휴, 어이가 없어서.
그러게요. 어이가 없어서.
아니, 저런 애들 우리 보고 어떻게 하란 소리야?
아, 그러게요. 아, 일단 입학식 진행하러 가시죠.
그러자고. 우리 여기 앉자.
그러자. 우와, 쟤네들은 스카프도 있고 모자도 있다. 부러워.
그니까 쟤네는 쌍둥이인데도 부러워.
그러게.
예쁜 것도 똑같대, 우리는.
그래도 우리가 좋지.
그래, 형편은 쟤네가 좀 더 좋겠지?
아, 몰라. 우리도 좋아. 안녕, 우리는 놀이깨기야.
그래, 안녕. 우리는 봄이,
여름이야.
야, 진짜 깨기 놀이 말 걸지 마. 공부 중이거든.
아, 여름아, 네가 참아.
아, 진짜 봄이 덕에 니들 운 좋은 줄 알아라.
미안해, 방해됐지. 우리 이제 말 안 걸게. 하, 착한 척은.
봄아, 우리 다시 공부하자.
그래, 우리 다시는 쟤네들이랑 말 걸지 말자.
응. 우리가 너무 심했나?
그러게, 우리 이제 상황에 맞게 말 걸자.
응, 그러자.
얘들아, 다 왔어. 빨리 내려.
아, 네. 네. 여기가 학교 맞죠? 저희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너는 부자라서 금방 인싸가 될 거야.
네, 감사해요. 뭐 이게 모두 아빠 덕분이에요.
아, 너는 별말이.
아빠 어때?
<laughs>
<laughs> 아유, 귀엽다야. 전 어때요?
넌 너무 예쁘다, 야.
<laughs> 저희 그럼 이제 가볼게요.
우와!
우와! 안녕! 우리 잘 지내보자.
우리 잘 지내보자.
그래.
좋아.
안녕.
안녕.
뭐야? 우리 여기 앉자.
그래. 수업하기 전에 박수 한번 칠게요. 자, 그러면 수업 시작할게요. 선생님의 소개를 살짝 하면, 선생님은 미국에 있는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한 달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해요.
안녕 얘들아. 선생님은 옥스포드 대학교를 졸업한 알라라고 해요. 참고로 선생님은 다리 선생님 매니저 같은 사람이에요.
오늘은 친구들을 알아보고 자기소개를 하는 날이에요. 아, 그리고 가방은 오늘 모두 안 가져왔죠?
네!
네! 3일 뒤에 꼭 가지고 와야 돼요.
네.
그럼 이제 자기소개 시작할게요.
자, 종이 받고 종이에 알맞은 내용을 쓰면 된답니다. 아, 빨리 받아. 핑아팽아, 자, 여기 있어. 어머, 미안해, 미안해.
떨어졌네. 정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사과 받아주겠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런 거 가지고 뭘. 괜찮아요.
<laughs> 고마워. 너희는 마음도 너그럽다, 야.
으악, 내 안경.
어머, 어떡해. 미안해. 나 때문이니?
아, 아니요. 제가 안경이 이상해서 벗었는데 떨어져서요.
얘들아, 너희들, 너희들은 공부를 너무 한다. 공부 좀 봐. 자, 이거 받으렴. 자리는 있어?
아, 내려놓으면 돼요.
맞아요.
여름아,
아?
너 책 놓을 데 없으면 나의 옆에 놔둬도 돼.
고마워.
우리 여름이랑 봄이 쌍둥이는 정말 착하네요.
그러게요. 자, 그러면 적고 없이 적어볼게요.
자, 지금 다 적은 사람 없지?
저희 못 적었어요. 아, 진짜 빨리 좀 해!
니들 오리랑 병아리가 아니라 거북이가 나오는 거 아니니? <laughs>
맞아요. 그러니 2분만 더 줄게요. 네, 얘들아 미안해.
그럼 미안하지 하지 말든가.
아, 그러게. 저희 다 했어요.
다음부턴 빨리 좀 합시다. 이제 그럼 발표할게요. 앉은 대로 짝꿍끼리 핑이팽이부터 발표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팽이이고요. 생일은 12월 24일. 좋아하는 음식은 고급진 음식이에요. 장래희망은 피겨스케이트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핑이에요. 생일은 12월 23일이고 좋아하는 음식은 고급진 거예요. 장래희망은 쇼트트랙 선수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봄이에요. 생일은 4월 20일이고 좋아하는 음식은 당근이에요. 장래희망은 바리스타랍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여름이에요. 생일은 4월 20일이고 좋아하는 음식은 당근이에요. 장래희망은 파티쉐예요. 감사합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이게 노래 나와. 시작해. 아, 제 이름은 너희예요.
저는 깨기이고 제 생일은 11월 11일.
제 생일도 마찬가지랍니다. 얘들아, 얘들아, 다시. 함께하면 안 되지.
네.
A부터 다시 해봐.
아, 그러면 너희들 같은 거만 발표해볼래? 생일까지는 알았으니 좋아하는 음식 같이 말해봐. 저희는 꽃게를 좋아해요. 저희의 장래희망은 요리사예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 화장실 좀.
아, 저희 나갈게요.
아, 아파라. 너희 어떡해? 조심 좀 하지.
어머, 조심 좀 했어야지. 자, 밴드 붙여라.
네. 붙여야지. 나 다 붙였다. 다시 시작해 봅시다.
제 이름은 노리고 생일은 11월 11일이고
저의 이름은 깨기고 생일은 11월 11일이고 좋아하는 음식은
꽃게예요.
<laughs> 뭐? 꽃게를 좋아해? 내가 잘못 들었나? <laughs>
진짜 대박! <laughs> 그러고 보니 둘 다 꽃게 닮았네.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나머지는 들을 필요도 없겠다. <laughs> 들어가서 앉으세요.
예. 10분 쉬고 만납시다. 깨기야,
놀이야,
놀자. 응, 같이 놀자.
옥상으로 따라와.
옥상은 너무 위험한데.
맞아, 떨어지면 어떡해.
우리랑 노는 거 거절한다고 쌤한테 이른다. 알았어. 그럼 거기서 놀자.
잠시만.
우리 그림 그리자.
그래, 너희는 우리가 그리는 거 맞춰봐.
응. 이건 꽃게인데 몸이 우리잖아.
우리 아니야?
정답! 미안해. 내일까지 10,000원 꼭 줄게. 잘못했어.
이제 빨리 줄게. 제발 루지 선글라스랑 모자만은 안 돼.
어! 야! 니들 뭐하니? 깨기다리 교무실로 와! 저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저희는 그냥 저희요.
무슨 소리니?
핑이팽이야, 놀랐지?
야! 니들 핑이팽이한테 사과해!
미안해.
일단 반으로 가자고!
예.
핑이팽이 일어나!
덩이니 무서워. 니들 왜 핑이팽이한테 그랬니?
선생님, 깨기놀이한테 그러지 마세요.
당하고 있던 우리도 문제죠.
너희들은 진짜 착해서 어서 자리에 앉아.
진짜 성마임에서 첫날부터 이러기 싫은데! 아, 진짜!
선생님 진정하세요.
니들 무릎 꿇고 진심으로 사과해!
네.
미안해.
왜 그래? 무릎을 꿇고. 우리는 괜찮아. 이제부터만 하지 말아줘.
사과해줘서 고마워. 이제 친구들 알아보기를 할게요. 펜 들고 돌아다니며 친구들에게 할 말을 종이에 적어주세요.
자, 받아.
떨어졌는데.
춥게. 빨리 추워.
네.
핑아, 팽아, 너희들은 제일 이쁜 이 벚꽃. 그 다음으로 제일 이쁜 보라색을 줘야지.
감사해요.
너희들 이거 내려놓을래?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 너희들은 이거.
어머, 인사해줘. 역시 밝아. 우와, 금이다.
하지만
야, 우리 케이크 나라도 이상하게 적을래?
팽아, 아이디어 good!
너희들 왜 그러니? 핑이야,
팽이야,
우리한테 왜 그래?
어릴 때 너의 행동 꼭 너에게로 돌려줄 거야. 넌 내가 바보인 줄만 알았지. 아니야, 난 맞서 싸울 용기가 있어. 이 모습 꼭 보여줄게.
아, 진짜.
우리가 잘못했어. 여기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아니, 우리 게. 야, 노래 깨기! 손들어! 어디서 말대꾸야!
빨리 사과.